어, 저는 어떠한 유튜버하고도 원한 관계가 없어요. 이 영상으로 인해서 특정 유튜버가 손해를 보거나. 안녕하세요. 저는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어, 유튜버를 겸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버라는 직업을 부끄럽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굉장히 진지한데요. 평소에는 좀 유머러스한 요소를 많이 넣는데 오늘은 조금 진지하게 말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계신 어, 테크 유튜버 분들, 여러 가지 가전제품이나 테크놀로지 관련한 electronics, 전자제품들, 카메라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그러한 제품을 소개하는 테크 유튜버 분들께 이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 광고를 찍으시면서 광고라고 말을 안 하세요? 왜 시청자들을 기만하세요? 굉장히 심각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에 대해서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문제가 이거예요. 정직하지 않게 광고를 하는 거죠. 마치 본인이 직접 찾아서 사용해보고 좋은 것처럼 사람들한테 소개를 하면서 실제로는 광고주 또는 마케팅 대행업체로부터 돈을 받고 그 업체에서 말해준 목록들, 내용들 그대로 컨텐츠로 제작하는 그런 식의 영상을 만드시면서 스폰서를 받았다고, 왜 제작 지원을 받았다고 말씀을 안 하시는지 묻는 거예요. 광고를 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왜 정직하지 못하게 광고를 하시는지 묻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도 심증만 있었어요. 저렇게 소비자들을 속이는 거를 정말 이게 중대한 사안인데 저걸 저렇게 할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최근에 유튜브 채널 스폰서십이나 어떤 여러 가지 광고들을 다 거절을 했는데, 뭐 거절한 이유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해가 되는 그런 내용을 저한테 하라고 하거나 제품이 부실한 거를 저보고 홍보해달라고 하거나 뭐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안 하게 됐는데, 여튼 그 안 하게 된 제품들을 다른 테크 유튜버 분들이 광고를 하시면서 그 마케팅 회사에서 저한테 말해주었던 기한, 그 기한에 딱 맞춰서 딱 해당하는 제품을 본인 채널에 올리는데 광고라는 말을 안 하십니다. 본인이 마치 직접 찾아서 구독자들에게 소개시켜주는 것 마냥 굉장히 부도덕한 광고 영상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뭐 정말 우연하게 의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럴 확률은 높지 않은 것 같고, 테크 유튜버들 사이에서 굉장히 이 잘못된 문화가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바로 잡고, 그게 다른 내부 고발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채시거나 그래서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의 신뢰성이 깎이기 전에 그걸 예방하고 이러한 현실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사실 이 문제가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 수년 전에 굉장히 큰 이슈였죠. 협찬 받아놓고 본인이 직접 산 것처럼 영상을 올리는 일부 뷰티 유튜버 분들 때문에 이게 좀 수면 위로 올라와서 지금은 뷰티 유튜버 분들께서는 그러한 협찬 관련해서 굉장히 정보 공지를 성실하게 적어놓는 그런 문화가 생겼거든요. 그런데 테크 유튜버 분들께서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둔감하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게 왜 심각한 문제냐면요. 네이버 맛집 블로그 사건이 수년 전에 있었죠. 어, 내부 고발로 드러났는데 블로거가 마치 자기가 직접 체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말한 것처럼 블로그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소개를 해놓고 실제로는 식당 주인한테서 뒷돈을 받아서 식당 주인이 하라는 말을 하고 있었던 거죠. 심지어는 마케팅 업체에서 파워 블로그 자체를 구매를 해서 예전 블로그 운영자가 계속 운영하는 것처럼 광고를 올리는 정직하지 못한 마케팅을 했었죠. 이제 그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됐었고, 그리고 사실 그런 이슈들이 아직도 네이버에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 일 이후로 블로그라는 플랫폼 자체의 신뢰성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현재도 잘 회복이 안 되고 있죠. 근데 저는 그거하고 똑같은 사건이 유튜브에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간섭받기도 싫어하고 남들 인생에 간섭하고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요. 전혀 그런 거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고, 그런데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가 어, 야, 유튜브에서 리뷰 이거 봤어. 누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야, 그거 유튜브 다 뒤에서 돈 받고 리뷰하는 거잖아. 이렇게 돼버리면은 플랫폼 자체의 신뢰성이 떨어지면은 저를 포함해서 정직하게 리뷰하시는 분들한테 엄청난 피해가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 테크 유튜버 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제 문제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찍는 거고요. 사실 광고라는 것 자체가 모든 컨텐츠 제작자들이 해결해야 할 이슈이고, 그러한 제작 지원 없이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을 제작자들에게 나눠주는 거고요. 그런 광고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정직하지 못한 광고가 나쁘다는 거죠. 이게 도덕성의 문제를 넘어서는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어, 불법입니다. 불법이에요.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전항의 방법으로 제삼자로 하여금 재물의 교부를 받게 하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게 한 때에도 전항의 형과 같다. 기망이 무슨 뜻이냐면요, 사람에게 착오를 일으키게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허위의 사실을 막 적극적으로 날조하는 것도 기망이지만 사실을 은폐함으로써 사실을 말하지 않는 것도 기망에 해당합니다. 그 법률 용어 기망이라는 뜻이 그런 뜻이에요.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사업자 등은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로 하여금 잘못 알게 할 우려가 있는 표시 광고 행위로서 공정한 거래 질서를 해칠 우려가 있는 다음 각 호의 행위를 하거나 다른 사업자 등으로 하여금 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일 번 거짓 과장의 표시 광고, 이 번 기만적인 표시 광고, 삼 번 부당하게 비교하는 표시 광고, 사 번 비방적인 표시 광고. 이 번 기만적인 표시 광고가 있죠. 기만적인 게 무슨 뜻이냐면은 속인다는 뜻이에요. deceive 한다는 뜻이에요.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보면은 법 제삼 조 일 항 제이 호에 해당하는 어, 기만적인 표시 광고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등의 방법으로 표시 광고하는 것으로 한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협찬을 받았는데, 돈을 받았는데 그 사실을 은폐하는 게 그 위법 행위죠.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을 어기게 되면은 처벌이 어떠냐면은 십칠 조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십칠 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죠. 뭐 여기 계신 분들이 딴 거 할 일도 엄청나게 바, 많기 때문에 돈 받고 이렇게 속여먹는 유튜브 광고 같은 데는 관심을 크게 안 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기소가 되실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위법한 행위죠. 근데 제가 이런 말을 하고 나서 이 얘기를 하는 건 되게 역설적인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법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법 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 위협하는 거 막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법을 다 떠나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법보다 더 중요한 건 도덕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유튜버는 정말 구독자들이 먹여 살리는 직업이에요. 근데 그 구독자들이 유튜버를 좋아하는 거를 그 좋아하는 심리를 이용해서 부당하게 어, 기만을 하거나 착오를 일으키고 에? 기망하는 행위, 돈을 벌고 있는 거죠. 사실을 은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법률을 생각해 보면은 이 법률이 보호하는 보호 권익이란 게 있어요. 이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은 소비자의 정당한 제품 구매에 대한 결정권, 그게 보호법익이거든요. 이 소비자의 정당한 제품 구매 결정권이 왜 중요하냐? 이거를 인위적으로 해치게 되면은 시장 질서를 교란하는 거거든요. 테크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가볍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도덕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법률적으로도 위법한 행위입니다. 언제까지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을 속일 수는 없어요. 언젠가는 이게 탈로 될 거고 신뢰성이 깎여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이 그렇게 되기 전에 그러한 일을 예방하고 그리고 이 잘못된 광고 문화를 개선하는 치료 역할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유튜브에서 그 스폰서십이나 뭐 그런 광고들을 거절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저한테 해가 되고 시청자분들의 시간을 낭비하는 영상이 만들어질 것이고 여러분들을 기만하는 영상이 올라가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계약사항에 댓글 조작을 하라고 말하는 회사도 있었고요. 제품의 부정적인 면을 부각하지 말라고 정보를 숨기는 영상을 만들라고 하거나 뭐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지만 유튜브 채널 자체를 통제하는, 이 광고 영상 올리고 나서는 사십팔 시간 동안은 딴 거 올리지 말아라. 네. 그런 식으로 제 채널에도 해가 되고 그리고 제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피해가 되는 영상을 올리라고 하니 그걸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도덕적이고 정직하게 마케팅을 한다면은 오히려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더 신뢰를 가지고 영상을 봐주시지 않을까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은 채널 운영자가 미디어를 쥐고 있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그 채널에서 방송되는 모든 것은 그 채널 운영자의 이미지하고 결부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채널 운영자를 믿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 채널 운영자가 기만적인 광고를 올렸을 때 그거를 필터링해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굉장히 큰 도덕적인 이슈이고 범죄 행위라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진지하게만 말했는데 저도 광고를 해야 돼요. 어, 양질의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광고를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래서 이 동영상을 기회로 해서 제가 앞으로 이 채널에 올리게 될 광고들에 대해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일을 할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돈을 받고 만들었는지, 뭐 제작 지원을 받았는지 협찬을 받았는지 그 여부를 영상 안에서 밝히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뭐 영상 스토리가 깨진다거나 뭐 기타 사유가 있을 때는 영상 설명란에다가 적어서 그것을 감안해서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항상 모든 것을 밝히겠습니다. 그리고 광고를 하더라도 영상 제작과 관련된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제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제품 구매 결정에 중요할 수 있는 단점과 부족한 부분들을 꼭 언급해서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를 교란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돈을 아무리 많이 받더라도 제품 자체에 결함이 있거나 성능이 떨어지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처럼 속여서 광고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혹시라도 착오에 의해서 나쁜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다면은 그 사실을 인지하자마자 반드시 정정 영상을 올릴 거고요. 그리고 그 제품 광고로 인해서 받은 수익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의 형태로 돌려드리거나 기부를 하거나 위생적이지 않은 돈이기 때문에 제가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댓글에 조작을 지시하거나 제품의 하자를 감추라고 말하거나 그리고 채널 컨텐츠에 간섭하는 등 기만적인 내용을 강요하는 마케팅 업체들, 그런 업체들하고는 절대 상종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 영상 이후로 어, 용호수 채널에 광고가 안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어, 제 채널에 뜨는 유튜브 광고를 스킵 없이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건 청탁이잖아. <laughs> 농담이에요. 다섯 번째는 농담이고요. 제가 이 방금 말한 네 가지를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기만적인 광고를 하고 계신 유튜버 분들께서도 그분들이 사악해서가 아니고 정말 이게 잘못된 내용인지 몰랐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러한 기만적인 광고가 의심된다 그러면 그 유튜버에게 협찬 여부를 알려달라고 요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건전한 유튜브 광고 협찬 문화가 우리나라 유튜브에 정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어떠한 유튜버하고도 원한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어떠한 마케팅 업체들하고도 원한 관계가 없습니다. 오히려 마케팅 업체들에는 감사하죠. 저를 좋게 봐주셔서 일을 맡겨주시려고 연락을 저한테 주신 거니까 정말 감사한 일인데, 저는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손해가 되고 해를 끼치는 영상이 아니라 정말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이런 식으로 광고 협찬 문화가 유튜브에 정착이 되게 되면요, 시청자들이 언젠가는 이 사실에 대해서 알게 될 거고 장기적으로는 모두에게 손해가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런 영상 올리시는 유튜버 분들, 그분들한테 손해가 되는 거예요. 정말 그분들에게 해를 끼치기 위함이 아니라 구독자하고 정직하게 건강하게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저는 가슴 깊숙이 정말 아무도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사람들이 어, 나 유튜브에서 이런 장비 리뷰 봤어 하면은 어, 그래, 그래도 유튜브는 광고를 해도 광고라고 말하고 광고를 하는 플랫폼이다. 그래서 믿을만하다. 이렇게 돼야지 이 유튜브라는 생태계에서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이런 건강하고 건전한 그런 플랫폼이 됐으면 하는 소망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 영상이 다른 시청자분들 그리고 유튜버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공유를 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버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사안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신지 댓글로도 많은 의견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본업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의 창작 활동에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